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클리 뉴스입니다. 천안 특례시 지정에 파란불이 켜졌습니다. 인구 50만 이상인 도시도 특례시로 지정할 수 있도록 하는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최근 국무회의를 통과해 국회에 제출됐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3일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입니다. 인구 100만 도시는 물론 인구 50만 도시도 행정수요와 국가균형발전 등을 고려해 특례시로 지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앞서 100만 명을 기준으로 삼았던 기존 정부안에서 인구 기준을 완화한 겁니다. 이번 정부안에 따르면 100만이 넘는 수원과 고양, 용인, 창원시 등 4개 도시 외에도 12개 도시의 특례시 지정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현재까지 특례시 지정을 골자로 발의된 지방자치법 개정안은 모두 11건. 이 중 10건은 국회의원들이 지역구의 이해관계에 따라 낸 법안으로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일부 의원님들은 인구 100만 이상을 대도시하자라고 하는 예전 정부안을 그대로 하시는 의원님도 계시고요.
네.
일부 의원님들은 100만에다가 행정수요, 그다음에 50만 도청 소재지 이렇게 이제 변형된 거고요. 기본은 제가 이제 지난 20대 때 그 수도권은 100만, 비수도권 50만이라고 하는
이처럼 자치단체마다 특례시 지정에 사활을 거는 이유는 특례시가 갖게 되는 광역시 수준의 행정재량권 때문입니다. 특례시는 지방의회의 동의만 얻으면 지방채 발행과 택지개발지구 지정 등이 가능하고 레저세와 지방소비세 등도 특례시세로 전환됩니다.
지역 개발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그 지방채를 얻는데 어려움이 없어지고요.
네.
또 하나는 택지개발지구 지정을 한다든가 또 지역의 도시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하는 것도 가능해져요.
네.
지역 정치권은 병합심사 등 국회 논의 과정이 남아있지만 천안의 특례시 지정 가능성은 지난 20대 국회에 비해 크게 높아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역마다 지방의 거점별로 이렇게 지정을 하면 균형 발전에 도움이 될 거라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정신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보면 천안시가 될 가능성은 지난 20대 정부안보다는 21대 훨씬 가능성이 높다.
정치권은 인사청문회를 위해 야당이 복귀함에 따라 이르면 다음 주부터 지방자치법 개정안에 대한 병합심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중부뉴스 송용환입니다.
아산사랑 상품권 10% 특별 할인이 이달 말까지 연장됩니다. 종이에다 모바일 결제까지 가능한 가맹점들이 크게 늘어나면서 지역화폐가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지역화폐인 아산사랑 상품권 가맹점이 6,300곳을 넘어섰습니다. 4개월 만에 18배나 늘어났습니다. 이 가운데 약 79%인 5천여 곳은 상품권 구매와 결제가 쉬운 모바일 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지역화폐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 크게 늘면서 구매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산시가 상반기에 발행한 아산사랑 상품권은 316억 원. 지난달 말 기준 전체 금액 중 4분의 3인 240억 원이 이미 소진됐습니다. 아산사랑 상품권 10% 할인 판매도 이달 말까지 연장됩니다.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조치입니다. 아산시는 지역화폐 사용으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하반기에도 200억 원 규모의 아산사랑 상품권을 발행할 계획입니다.
연초에 계획이 한 320억 정도 됐었어요. 그거는 좀 초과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하반기에 발행한다고 한 계획이 200억 정도 더 발행할 예정입니다.
시민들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가맹점은 카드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는 아산사랑 상품권이 시민들에게 호응을 얻으면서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있습니다. 중부뉴스 김장섭입니다.
코로나19로 요즘 소상공인들, 특히 전통시장이 많이 어렵죠. 이런 가운데 천안의 한 전통시장이 배달앱 서비스를 도입하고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아직 시행 초기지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입니다.
유니폼을 입은 한 여성이 시장 곳곳을 돌며 카트에 물건을 담습니다. 배달 앱을 통해 고객이 물건을 주문하면 대신 장을 보고 배달을 해주는 직원입니다. 천안중앙시장은 지난 6일부터 배달앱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 휴대폰에 전용 어플을 설치하고 원하는 물건을 주문하면 시내권은 2시간 이내, 먼 거리도 4시간 안에 배달해줍니다. 이제 막 서비스를 시작했지만 배송 인력이 부족할 정도로 주문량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이들 주문을 하셨고 연령층으로 보면은 사실 30대에서 40대 주 고객층 문제 그 여성분들이 많이 주문을 하셨습니다. 사실 먹거리로 보면은 아이들 뭐 사주는 음식이나 뭐 그런 종류의 뭐 반찬이나 뭐 야채.
코로나19로 손님이 줄어든 상인들은 배달앱 서비스가 매출 향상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저희 시장에 오는 고객님들이 많이 줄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온라인 앱을 통해서 고객님들이 집에서도 편하게 장을 볼 수 있음으로써 앞으로 우리 시장이 많이 활성화도 되고 좀 매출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힘들게 물건을 들고 다닐 필요도, 주차 걱정을 할 필요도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제 주차 뭐 걱정 없고 또 우선은 내가 가가지고 직접 돌아다니려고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또 마스크도 써야 되고 덥고 그리고 또 무거운 거 들고 이제 계속 시장을 걸어 다녀야 되고 해서 되게 힘들었었는데.
현재 천안중앙시장에서 배달앱 서비스가 가능한 점포는 60여 곳. 시범 운영을 통해 점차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중부뉴스 송용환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무더위 쉼터로 지정된 경로당들이 문을 닫으면서 어르신들의 여름나기에 빨간불이 켜졌는데요. 아산시가 방역과 거리두기 등 철저한 방역 시스템을 구축해 일부 무더위 쉼터에 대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문을 닫았던 경로당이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방문자마다 발열을 체크하고 방문일지를 작성합니다. 방에서도 마스크를 낀 채 거리를 두며 앉아 이야기를 나눕니다. 방역을 위해 음식물 섭취나 프로그램 운영도 자제하는 등 오로지 무더위 쉼터로 활용되는 겁니다.
열을 체크하고 그다음에 방문자 출입증에 기록을 하고 그다음에 손 소독제 뭘 하고 들어간 다음에 마스크 끼고 2m 거리 관계 유지를 해서 편안하게 앉아 쉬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무더위가 계속되면서 온열질환에 취약한 어르신들을 위해 아산시가 일부 무더위 쉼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운영되는 쉼터는 주민들이 희망하는 경로당 50곳. 방역을 위해 쉼터마다 방역 관리자를 지정하고 체온계와 마스크도 지원됐습니다. 주민들은 자발적으로 소독과 환기를 진행하는 등 방역과 함께 위생수칙 준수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산시는 경로당 무더위 쉼터 운영 상황을 지켜본 뒤 차츰 경로당 무더위 쉼터 개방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2, 3주 정도의 운영 상황을 잘 체크를 해서 운영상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검토해서 전체 개방 여부를 검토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도로 하부 공간이나 그늘 등에 야외 쉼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폭염 취약계층을 위해 일부 무더위 쉼터를 개방하기로 결정한 아산시. 철저한 방역이 무더위 쉼터 운영의 해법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중부뉴스 김장섭입니다.
천안의 한 아파트가 고분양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같은 택지개발 지구 안에 있는 다른 아파트보다 30%나 높은 금액을 책정한 건데 천안시는 분양가를 낮추지 않으면 분양 신청을 반려하겠다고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안 성성동의 한 아파트 건설 부지입니다. 요즘 이 아파트의 분양가가 천안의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시행사는 지난달 26일 3.3제곱미터당 1,400만 원의 분양가를 책정해 천안시에 분양 승인 신청을 냈습니다. 3, 4년 전 같은 택지개발지구 안에 있는 다른 아파트들이 평균 8, 900만 원대를 책정한 것과 비교하면 30% 이상 비싼 금액입니다. 이에 대해 천안시는 지난 3일 분양가 심의위원회를 열고 분양가를 3.3제곱미터당 1,167만 원으로 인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 이 같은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엔 분양 신청을 반려하겠다는 방침도 세웠습니다.
사업 주체에서 저희가 제시한 금액을 수용을 한다고 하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승인부터 시작해서 뭐 분양 일정들이 이제 이루어지겠지만, 그렇지 않고 사업 주체에서 승인이 안 된다고 하면 저희가 민원사무 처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가지고 반려 처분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천안시 의회도 성명을 내고 지역 현실을 외면한 분양가 책정이라며 인하를 촉구했습니다.
계층별 양극화가 고착화되고 또 지역 원도심과 신도심의 지역별 양극화가 고착화돼서 이런 모든 고통들이 결국은 서민들에게 증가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분양원가에 대한 공개, 그리고 조금 더 강력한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시행이 필요하고.
또 오는 13일엔 이번 아파트 고분양가 논란을 주제로 토론회도 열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시행사 측은 분양가 인하 요구에 수용 불가 입장을 고수하며 당초 오는 10일이었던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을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중부뉴스 송용환입니다.
아산 교육감 전형 도입에 대한 찬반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체 대상자의 95%가 조사에 참여했는데요. 응답자의 69.34%가 찬성하면서 오는 2022학년부터 시행에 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달 17일부터 이달 3일까지 진행된 아산 지역 교육감 전형 도입 찬반 여론조사. 조사 결과 아산 지역 중학교 1, 2학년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등 전체 응답자 14,895명 중 69.34%인 1,329명이 찬성했습니다. 응답률도 95.25%를 기록하면서 교육 공동체로부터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조례로 정한 찬성 기준 65%를 넘어서면서 충남도 교육청이 아산 지역 교육감 전형 도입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교육감 전형이란 고등학교로 진학할 때 전산 추첨으로 학교를 배정하는 방식으로 이른바 고교평준화 제도라고 불립니다. 아산 지역 전체를 하나의 학군으로 묶어 학생 희망에 따라 학교를 배정하며 입시 경쟁에 대한 학생들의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여론조사 결과가 교육감 전형 변경 기준을 충족하면서 앞으로 충남도의회 의결을 통해 조례를 개정하고 학교군 설정을 고시할 계획입니다. 시행은 현재 중학교 2학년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2022학년도부터입니다.
교육감 전형 실시는 우수 학생을 선발하는 데 그치는 경쟁에서 이제는 학교 간 잘 가르치는 선의의 경쟁을 가능하게 합니다. 성적에 따른 고교 선택의 압박에서 벗어나 꿈과 진로를 탐색하는 활기찬 중학교 생활과.
아울러 도교육청은 아산 지역 학교 간 발생할 수 있는 교육 격차를 줄이기 위해 일반고 7곳을 과학융합과 공학기술, 국제관계 등 교과 특성화 학교로 지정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중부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에 조성될 예정인 공동캠퍼스에 입주할 대학들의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공주대 정책전문대학원의 입주도 사실상 확정된 가운데 행복청은 공동캠퍼스 입주대학 모집 절차를 속도감 있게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와 행복청 그리고 공주대학교가 신도시 사생활권에 조성될 예정인 공동캠퍼스 입주를 위한 합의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합의각서는 양해각서에 비해 구속력이 있고 내용을 보다 구체화한 것으로 충남대 의학바이오 융합캠퍼스와 고려대 행정전문대학원에 이은 세 번째 체결입니다.
산학협력과 관련된 거라든가 또 저희 대학이 자랑하는 연수와 관련된 부분까지 함께 해서 우리 세종시에 꼭 필요한 부분, 그것을 우리가 좀 담당을 함으로써 도시가 전체적으로 완성을 하는 데 있어서 기여를 하고 싶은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이번 합의각서 체결에 따라 공주대학교는 오는 2024년 3월 개원을 목표로 국가정책 전문교육을 위한 정책융합전문대학원을 우선 설립하게 됩니다. 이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IT와 ET 그리고 예술이 융복합된 학과를 비롯해 산학협력단과 연구소 등이 포함된 미래혁신 캠퍼스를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인근에 들어서는 도시 산업기능과 더불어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도시 첨단 산업단지하고 같이 연계가 돼서 산학연 연계 프로그램들도 활성화되고 여러 가지 일자리와도 연계가 됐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입니다.
한편 세종시 공동캠퍼스는 여러 대학이 입주해 시설을 공동으로 활용하는 새로운 형태의 대학 모델로 내년 7월 공사에 들어가 오는 2023년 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모집 절차에 들어가게 되는데 행복청은 이 과정을 속도감 있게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초 일정보다는 앞당겨서 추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8월 중에 입주 설명회를 개최를 하고 9월 중에는 입주 모집 공고를 통해서 관련 절차가 속도감 있게 진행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모집 절차가 서둘러 진행될 경우 내년 상반기쯤이면 공동 캠퍼스에 입주할 대학들의 윤곽이 대부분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세종뉴스 김우순입니다.
세종시가 코로나19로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한 취업 취약계층 주민의 생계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지원하기 위해 희망일자리 사업의 일환으로 모두 1,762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이 사업은 1차와 2차로 나눠 진행되며 1차 사업 대상은 재예방사업과 생활방역 지원사업 등 모두 437개 사업에 1,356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모집 대상은 만 18세 이상의 세종시민으로 기준 중위소득 65% 이하 또는 재산액이 합계 2억 원 이하며 코로나19로 실직과 폐업 등을 경험한 시민을 우선 선발하게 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은 오는 17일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세종시가 지난해 5월 발주한 KTX 세종역 신설과 관련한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난 2017년 결과보다는 경제성이 있는 것으로 나와 기대감을 높이고 있지만 국토부는 즉각 추진 곤란 입장을 밝혀 난항이 예상됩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용역 발주 1년여 만에 발표된 KTX 세종역 신설 사전 타당성 조사 결과는 비교적 긍정적으로 나왔습니다. 경제적 편익이 0.86으로 지난 2017년 한국철도시설공단이 수행한 용역 결과인 0.59에 비해 0.27포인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보통 BC가 1 이상일 때 경제성이 있다고 보는데 KTX 세종역은 지역 균형 발전이나 정책성까지 종합적으로 평가할 경우 사업성이 있을 것으로 시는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세종시 인구가 늘어나고 세종시가 행정수도로 완성하는 그런 길을 가고 있음에 따라서
이번 용역 결과에서도 역사의 최적 위치는 금남면 발산리 일원으로 나왔습니다. 호남 고속철도와 기계획 노선인 대전 세종광역철도가 만나는 지점으로 기존 철도와의 연계성이나 도심 접근성 등을 고려할 때 최적의 입지란 분석입니다. 세종역이 현실화될 경우 행복도시의 관문역이 될 것으로 지역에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균형 발전을 선도하는 그 행정수도 위상을 갖고 있는 세종시에 철도 관문 하나도 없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행정수도 위상 제고를 위해서도 철도 관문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결과 발표가 있자마자 주무부처인 국토교통부는 KTX 세종역 신설에 대해 추진 곤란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경제성이 부족하단 지난 2017년 용역 결과와 고속철도 안전성 등을 주요 이유로 들었는데 인근 충북도와의 갈등까지 고려한 입장으로 보입니다. 실제 설명 자료에도 지역 간 갈등이 예상돼 심도 있는 사회적 논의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세종시도 이러한 갈등을 의식한 듯 정부나 인근 지역과 소통을 통해 이 문제를 풀어나가겠다는 입장을 거듭 표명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충청권 광역 철도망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하는 보다 큰 차원에서 좀 논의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충청권 전체와 협의도 좀 진행할 예정이고.
3년 전에 비해 용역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왔지만 충북도를 설득해 나가야 하는 과제는 고스란히 남게 됐습니다. 세종뉴스 김우순입니다.
당초 6월 30일까지였던 세종시 공영주차장 1시간 무료 운영 적용 기간이 9월 30일까지 3개월 연장됩니다. 세종시설관리공단은 코로나19 사태 장기화에 따른 시민들과 소상공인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1시간 무료 주차 적용 기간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적용 주차장은 조치원 주차타워와 조치원역 공영주차장, 아름동과 종촌동 공영주차장, 나성동과 도담동 노상 무인주차장 등 5곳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